술래잡기, 고무줄놀이, 말뚝박기, 망까기, 말타기, 놀다 보면 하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의 이야기는 뭘까요?
팥죽 할머니와 호랑이입니다.
팥죽 할머니와 호랑이라고?
응.
오, 저 호랑이 지금 뭐 하고 있는 것 같아?
할머니를 잡아먹고 있나봐.
할머니 벌벌벌 떨고 있어. 과연 할머니는 호랑이한테 잡아먹혔을까?
난 아닌 것 같아.
그래?
응.
지금 그림으로 봐서는 당장 호랑이가 먹을 것 같은데 할머니는 어떻게 지혜롭게 이겨나갔을까?
혹시 깨를 쓴 거 아닐까?
어떤 깨를 썼는지 우리 책 속에서 한번 봐보자.
응.
고고!
고고! 옛날 옛날 깊은 산속에 꼬부랑 할머니가 살았어요.
나 갑자기 그 노래가 생각나는데?
뭔데?
꼬부랑 할머니가 꼬부랑 고갯길을.
할머니가
혹시 그 꼬부랑 할머니가 이 할머니인가?
아닐걸? 어느 여름날 할머니는 팥밭을 맸어요. 팥밭 한 고랑을 메고는,
아이고 힘들어.
팥밭 두 고랑을 메고는,
아이고 아이고 힘들어.
팥밭 세 고랑을 메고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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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어.
<laughs>
할머니 진짜 힘들겠다.
맞아.
그때 갑자기 커다란 호랑이가 나타났어요.
어흥.
아이쿠, 사람 살려! 호랑이가 입을 똑 벌리며 말했어요.
어흥, 배가 고프니 할머니 잡아먹어야겠다.
호랑아, 제발 살려다오.
할멈, 살고 싶으면 나랑 밤내기 하자고. 할멈이 이기면 내가 이 밭을 다 매주고, 내가 이기면 할머니 잡아먹고. <laughs> 맞아.
너무 무섭다. 내 생각에는 처음부터 호랑이는 할머니를 잡아먹을 생각인 것 같은데?
오, 그런 것 같기도 하네.
호랑이가 어떻게 밭을 매?
맞아.
할머니는 과연 어떻게 했을까?
깨를 부려서 빠져나간 거 아닐까?
어떤 깨를 부렸을까? 너무 궁금한데?
응, 할머니는 할 수 없이 호랑이와 밤내기 내기를 했어요.
할머니가 풀 한 포기를 뽑는 동안 호랑이는 팥, 밭 한 고랑을 뚝딱 다 맸어요. 할머니가 풀 두 포기를 뽑는 동안 호랑이는 팥밭 두 고랑을 뚝딱 맸어요. 할머니가 풀 세 포기를 뽑는 동안 호랑이는 팥밭 세 고랑을 뚝딱 다 맸어요. 와, 저기 할머니하고 호랑이하고 얼굴 봐봐봐. 어떤 차이가 있어?
호랑이는 신나하고 할머니는 우울해 보여.
할머니 너무 걱정스럽겠다. 저 나쁜 호랑이 같으니라고.
맞아. 나빠 나빠! 호랑이는 내게 이기자 할머니에게 와락 달려들었어요.
이제 잡아먹히나 봐.
어흥! 이제 잡아먹어야겠다.
할머니가 벌벌 떨며 말했어요.
호랑아, 호랑아, 이렇게 팥을 많이 심었는데 내가 없으면 누가 이 팥을 가꾸겠냐. 이 팥을 잘 가꾸어서 가을이 되면 맛있는 팥죽을 쑤어주마. 그때 가서 날 잡아먹으렴. 맛있는 팥죽을 해준다고? 좋아. 그럼 그때 가서 잡아먹지.
호랑이는 산속으로 사라졌어요.
와, 할머니 진짜 지혜롭다.
시간을 벌었어.
그래, 옛날에 이런 말 있었거든.
무슨 말?
호랑이 굴에 들어가도 정신만 똑바로 차리면 안 잡아먹을 수 있대.
그래?
우리 아빠가 맨날 나한테 했던 말이야. <laughs> 정신 차리라고.
아, 그게?
근데 <laughs> 호랑이는 팥죽을 진짜 좋아했나 봐.
맞아.
그치?
응.
생각해보니까 선녀와 나무꾼에서도 할머니가 팥죽을 해줬거든?
응.
옛날 사람들은 팥을 진짜 좋아했나 봐.
아, 나도 팥 좋아하는데.
나도 팥 좋아하거든. 나 그래서 단팥빵 되게 좋아한다.
그래?
가을이 왔어요. 할머니는 여름 내내 가꾼 팥을 거두었어요. 뭐야, 여름 지나고 벌써 가을이 온 거야?
응.
가을 되면 호랑이가 온다고 그랬는데 어떡하지?
무섭다.
할머니는 여름 내내 뭐 했을까?
할머니가 시간을 벌었잖아. 그동안 하고 싶은 것도 다 하고 도움이 많이 필요한 곳에 착한 일도 많이 했을 것 같아.
응. 그래, 그럴 수도 있었겠다.
맞아.
나는 너무 무서워서 그런 것도 못하고 방에서 덜덜덜덜덜덜 떨었을 것 같아.
그래?
할머니는 가마솥에 가득 팥죽을 쑤었어요. 팥죽을 하고 보니 호랑이가 잡아먹으러 온다는 생각이 났어요. 할머니는 너무 슬퍼서 엉엉 울었어요. 너무 슬프다, 그치?
응.
내가 내일 모레 잡아먹힌다고 생각해봐.
<laughs>
팥죽을 쑤기는 무슨 도망가야지. 근데 할머니는 여름 내내 시간을 벌었는데 왜 도망가지 않았을까?
응. 호랑이가 개코고 발도 빠르잖아.
<laughs>
근데 할머니가 멀리 도망쳐도 호랑이가 찾아내니까 그냥 할머니 할 일을 한 것 같아.
아, 오히려 그럴 수 있겠구나.
응.
나 같았으면 열심히 도망갔을 거야.
그래?
그때 알밤이 대굴대굴 굴러왔어요.
할머니, 할머니 왜 울어요?
오늘 저녁에 호랑이가 날 잡아먹으러 온다고 해서 온다.
팥죽 한 그릇 주면 못 잡아먹게 하지.
할머니는 알밤에게 팥죽을 한 그릇 주었어요. 알밤은 팥죽을 먹고 나서 녹인 속에 숨었어요. 할머니가 또 엉엉 우는데 자라가 찰박찰박 기어왔어요. 개똥이 철떡철떡 다가왔어요. 송곳이 콩콩콩콩 튀어왔어요.
할머니, 할머니 왜 울어요?
오늘 저녁에 호랑이가 날 잡아먹으러 온다고 해서 운다.
팥죽 한 그릇 주면 못 잡아먹게 하지.
할머니는 팥죽을 듬뿍 주었어요. 자라는 팥죽을 먹고 나서 물독 속에 숨었어요. 개똥은 팥죽을 먹고 나서 부엌 바닥에 엎드렸어요. 송곳은 팥죽을 먹고 나서 부엌 바닥에 꼿꼿이 섰어요. 나 <laughs> 너무 웃긴데 자라는 팥죽을 먹는 걸 알겠어.
왜? 응.
근데 개똥은 팥죽을 먹으면 어떻게 되는 거야?
아, 그거 내가 알아.
어.
있잖아. 개똥이 팥죽을 먹으면 개똥이 좀 있다가 또 다시 응가를 싸.
<laughs>
그럼 똥 아들이 되는 거지.
어.
근데 개똥 아빠가 그렇게 작전을 세우고.
아, 그러면 똥 천지를 만드는 거야?
맞아.
팥죽을 먹고?
응.
아,
왜 얘네들은 할머니를 도와주려고 할까?
그러게. 두 가지가 있는 것 같아. 첫 번째는 할머니가 평소에 얘네들한테 잘해줬나 봐.
뭐 그래?
개똥 같은 경우는 똥 쌌다고 에이 더러워 하는 게 아니고 아이고 이거 거름 주면 좋겠네 하면서 귀하게 해줬을 것 같고 송곳도 그냥 방치하는 게 아니라 매일매일 갈아줬나 봐.
응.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얘네도 다 팥죽을 좋아하나 봐.
오. 나도 팥죽 좋아해.
그치?
응.
할머니가 또 엉엉 우는데 절구가 쿵덕쿵덕 뛰어왔어요. 멍석이 털썩털썩 다가왔어요. 지게가 어정어정 걸어왔어요.
할머니, 할머니 왜 울어요?
오늘 저녁에 호랑이가 날 잡아먹으러 온다고 해서 운다.
팥죽 한 그릇 주면 못 잡아먹게 하지.
할머니는 팥죽을 듬뿍 주었어요. 절구는 팥죽을 먹고 나서 문 위로 올라갔어요. 멍석은 팥죽을 먹고 나서 앞마당에 누웠어요. 지게는 팥죽을 먹고 나서 마당 한구석에 섰어요. 와, 얘네들 완전히 할맨저스인데?
오.
이야, 혹시 너는 할머니가 팥죽을 주면 어떻게 도와드릴 거야?
응. 나는 잠깐 있어봐.
어머, 이거 무슨 냄새야?
빵구 냄새지.
너 방구 낀 거야?
응.
어질 어질 쓰러진다. 푹!
흐흐, 이 정도면 호랑 냄새를 틀 수 있겠어. 나 할머니 도우러 가야지. 롤롤랄랄라.
뭐야, 어디 가? 나도 같이 가! 날이 어두워졌어요. 할머니는 불을 끄고 방 안에서 슬프게 울었어요. 이윽고 호랑이가 할머니를 잡으러 어슬렁어슬렁 나타났어요.
어떡해, 너무 슬퍼.
맞아.
할머니는 얼마나 마음이 슬펐을까?
나는 엄청 엄청 슬펐을 것 같아.
그지?
응.
호랑이는 방안이 캄캄하자 할머니를 불렀어요.
할멈, 할멈, 어두우니까 불을 켜야지.
부엌 아궁이에 불씨가 있으니 가져오너라. 호랑이는 부엌으로 갔어요. 혹시 그 할맨저스들 다 계획이 있었던 거 아니야?
응. 오.
할머니가 저게 불 끈 것도 저기 불씨 가져오라고 불 꺼놓은 건가 봐.
오, 브라보, 브라보. 좋은 생각이야.
아, 그러면 할머니 그렇게 슬프지 않았을 것 같은데?
그렇다면 계획이 잘 진행될까?
잘 진행돼야지. 할머니가 살려면 그 길밖에 없잖아.
역시 이럴 때 독가스가 필요한 거야.
아니야, 그만해. 호랑이는 불씨를 찾으려고 아궁이를 들여다보았어요. 그때 알밤이 툭 튀어나와 호랑이 눈가를 딱 때렸어요.
아, 따가워!
호랑이는 눈에 재가 들어가서 따가웠어요. 눈을 씻으려고 물독에 손을 넣었어요. 그러자 물독에 있던 자라가 와, 이제 활약을 펼치나 봐.
맞아.
와, 결론이 어떻게 될까 너무 궁금하다.
맞아, 맞아.
과연 호랑이는 어떻게 될까? 할머니는 살 수 있었을까?
응.
그렇게 됐으면 너무 좋겠다.
맞아.
호랑이 손을 꽉 깨물었어요.
으악!
호랑이는 너무 아파서 뒤로 펄쩍펄쩍 뛰다가 바닥에 있던 개똥을 밟았어요. 호랑이는 쭈르르 미끄러졌어요. 그러자 바닥에 꼿꼿이 서 있던 송곳이, 와, 너무 흥미진진한데?
맞아.
송곳이 정말 큰 활약을 했어.
맞아.
호랑이 엉덩이를 푹 찔렀어요.
끽!
호랑이는 깜짝 놀라 소리를 지르며 밖으로 뛰어나갔어요. 그런데 부엌문을 나서자마자, 와, 진짜 또 흥미진진하게 하네. 나서자마자 어떻게 됐다는 거야.
맞아.
빨리빨리 넘겨보자.
맞아.
절구가 떨어지며 호랑이 머리를 쿵 쳤어요. 호랑이는 앞마당에 펼쳐진 멍석 위에 털썩 쓰러졌어요. 멍석은 호랑이를 뚜루루 말아 꼼짝 못하게 했어요.
와, 할머니 웃는다.
거봐, 할머니는 다 계획이 있었다니까.
너 말이 맞네.
그치?
응.
지게는 멍석을 지고 한강으로 갔어요. 지게와 멍석은 호랑이를 한강에다 풍덩 빠뜨렸어요. 와, 쌤통이다.
맞아, 맞아.
그래, 할머니를 왜 잡아먹으려고 그랬어?
나쁜 짓을 하면 너가 나쁜 일을 당하게 되는 거 몰라?
그러니까 잘됐다, 쌤통이다.
야!
이렇게 해서 할머니는 호랑이한테 잡아먹히지 않았습니다. 우와, 정말 할벤저스와 함께 많은 활약들로 인해서 할머니가 살았어.
아, 정말 좋다.
다들 할머니 팥죽이 너무너무 좋아서 할머니가 돌아가시는 걸 원치 않았나 봐.
맞아.
얼마나 맛있길래 지금 저 아이들 좀 봐. 다들 할머니한테 팥죽 달라고 줄 서 있네.
응.
엄청 맛있나 봐.
빨리 가자. 줄 늦겠어.
우리도 할머니한테 팥죽 달라고 하자.
할머니, 팥죽 주세요.
팥죽 주세요. 아참, 여러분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 만약 안 누르신다면 호랑이가 잡아먹으러 올지도 몰라요. 자, 그럼 우리는 할머니한테 빨리 갈게요. 가자.
야, 빨리 와!